첫 번째 아웃카운트 요건, 투수가 스트라이크를 3번 던지면 돼. 그러니까 투수가 타자가 칠 수 있는 범위 안에 공을 던졌음에도 타자가 못 친 경우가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칠 수 있는 범위 밖에 던지면 그건 다 볼이 돼. 칠 수 없는 공을 4번이나 던지면 타자는 살아나갈 수 있어요. 이게 볼 카운트인데 여기까지 차고도 볼이 또 던지면은 투수는 그냥 여기까지 살아서 나가는 거야. 그래서 타자들이 공을 고르는 눈도 되게 중요하다. 자, 근데 여기서 타자 공을 쳤는데 그게 관중석에 들어가면 어떡해요? 여기서 쳤는데 공이 관중석으로 빠져. 그럼 어떡합니까? 야구장에 와본 사람들은 알 거야. 거의 반 이상의 공이 관중석으로 날아와. 그래서 규칙을 정했어. 자, 그라운드의 하얀 라인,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안으로 들어가면 페어볼, 밖으로 나가면은 파울볼이에요. 그래서 파울볼의 경우 존 밖에 던져진 거를 타자가 쳐서 파울을 만들었을 때도 스트라이크 카운트로 인정을 해준다. 투수가 여기로 던졌는데 타자가 쳐서 공이 여기 밖으로 나갔어. 그럴 때도 스트라이크 카운트로 인정을 해준다. 타자 네가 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친 거 아니야. 그래서 스트라이크로 인정을 해준다. 근데 파울볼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2개 이하일 때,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2개 이하일 때까지는 스트라이크로 인정이 되는데 마지막 카운트가 남았을 때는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하나도 없을 때 파울볼을 2개나 쳤어. 그럼 여기까지 채워져요. 근데 이 이후로 파울볼을 아무리 쳐도 스트라이크 카운트로 인정이 안 된다고. 그래서 너무 자신 없는, 너무 빠른 공이나 궤적이 힘든 공이 오면은 배트를 갖다 맞춰서 파울볼을 계속 만드는 것도 타자가 도망가는 방법이다.